자, 모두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미소 사찬을 함께 염송하겠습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은 반복해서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의 미소는 한 번의 용서이고, 한 번의 미소는 한 번의 사랑이며, 한 번의 미소는 한 번의 감사이고, 한 번의 미소는 한 번의 행복이다. 미소가 용서를 이루고 사랑을 이루고 감사를 이루고, 그래서 우리가 행복할 수 있다면 미소야말로 우리가 이 시간 움켜잡아야 하는, 간절하게 원해야 되는 가장 효과적인 가피이고 우리가 부처님께 드리는 공양이어야 할 것입니다. 미소가 내 안에 머물러 있는 동안 우리는 용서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소가 내 얼굴에 자각되어져 있는 동안 우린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누군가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가장 사랑하는 것일 겁니다. 미소가 나에게 자각되어져 있는 동안 우린 지금 이 순간의 삶에 감사하고 만족하게 되지요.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한 부족함에 대한 매달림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만족하고 지금 여기 이 순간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가피를 나의 것으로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용서하고 사랑하고 감사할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행복으로 되돌려 놓는, 우리의 간절한 바램 행복하게 하는 가장 큰 힘일 겁니다. 우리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하는 그 힘은 거기 있지 않습니다. 그 시간, 그리고 그 오랜 시간 동안의 기도를 통해서 기다려야만 거기 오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가슴 안에 부처님을 모시기만 하면, 그리고 그 부처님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공양인 미소를 공양 올릴 수만 있다면 용서와 사랑과 감사라는 큰 가피를 지금 여기서 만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쩌면 우리가 원하는 많은 기도의 바램들, 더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더 부유하게 해주십시오. 더 세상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바뀌게 해주십시오. 라는 이런 요청들은 사실은 좀 부차적인 것들일 것입니다. 그것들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는 않지요. 물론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평안할 수 있고 나를 여기로 되돌려 놓을 수 있고 그런 다음에 미소가 자각되어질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것들보다 지금 이 순간 성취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이고 쉬운 가피는 숨을 한번 쉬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먼저일 겁니다. 땀 흘리고 두리번거리고 궁리해서 세상을 바꾸고 더 부유해지고 더 건강해지고 더 관계가 좋아지고 그런 거를 이루려고 하는 노력보다도 그 모든 노력들에 앞서서 지금 이 순간으로 자기를 되돌린 다음 가슴 안에 부처님을 모시고 그 부처님께 우리들의 미소를 공양 올릴 수만 있다면 그것은 때를 기다려서 가피를 만들고 오랜 동안의 노력을 통해서 가피를 만들고 무언가를 해야만 그 가피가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그 가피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힘을 지닌 자가 되는 것이죠. 모두 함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체는 유심조다.
일체는 유심조다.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매우 여러 곳에서 반복되어져서 나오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일체는 유심조다. 일체 모든 것들은 마음이 만든다 라는 가르침이죠. 정말 일체 모든 것이 마음이 만들까요? 정말 일체 모든 것이 마음이 만듭니까? 행복이라는 것도, 불행이라는 것도, 분노라는 것도, 기쁨이라는 것도, 사랑이라는 것도, 그 사랑이 헤어짐 역시도 그 모두를 마음이 만든다고 우리 믿고 있나요? 다 동의하고 계시죠? 아마도 지금쯤이라면 우리 살아온 경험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을 내용일 겁니다. 그래 맞아. 모든 것들은 마음의 작용이기도 하고 더 행복하고 불행하고 기쁘고 슬프고 밉고 사랑스럽고 모든 것들은 바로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들이지. 그가 그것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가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그것을 바라보고 만족해하고 감사해하고 기뻐하고, 내 마음이 그것을 불만스럽게 여기고 분노하고 그것들을 미워하고, 이 모두는 바로 마음이 만드는 것이라는 것쯤은 삶의 경험을 통해서 충분히 이미 익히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왜 지금 마음에 있지 않고 항상 거기에만 있는 걸까요? 모든 것들은 마음이 만든다고 자각하고 있고 그 진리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매번 마음의 의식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바라보는 대상들, 바깥의 경계에 마음을 집중하고 그것에 매달려 있게 되죠. 하루 종일 자신의 삶의 시간을 돌아다 보면 우리의 의식은 이십사 시간 동안 내 마음에 집중해 있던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모든 것들은 마음이 만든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마음에서 용서를 이루고 감사를 이루고 사랑해서 그것이 행복이라고 하는데, 우린 그 행복을 원하면서도 정작 내 마음에 집중해 있는 시간은 아주 조금입니다. 매번 우리는 나의 마음을 다른 곳에라 옮겨 놓으려고 합니다. 내 마음을 그 욕심, 그 욕심이 만들어낸 대상들, 미움의 대상들, 부족함의 대상들, 뭔가 이루고자 하는 욕망의 대상들, 거기에다가 내 마음을 옮겨놓고 하루 종일 거기에 매달려 있게 되죠. 언제 내 마음을 변화시켜서 용서하게 하고 사랑하게 하고 감사하게 할까요? 부처님은 우리에게 지금 여기로 돌아오라고 안내하고 계십니다. 거기 가서 매달려서 용쓰고 애쓰면 그것이 변해질 거야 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거기서 더 열심히 하면, 거기서 더 오랫동안 매달려 있으면, 거기에 더 큰 힘을 쓰면 그것이 변화되어지고 그때 당신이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체 모든 것들은 마음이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한다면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용서와 사랑과 그리고 감사를 이루어서 행복해지고 싶다면 먼저 마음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이것이 모든 경전들, 사실은 부처님의 경전뿐만 아니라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경전 속에 담겨져 있는 가르침들이 바로 이것을 벗어나 있지 않습니다. 나에게 기도하면 세상을 바꾸어 주겠습니다. 어떠한 이들도 이런 약속을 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무언가 바치기만 하면 나는 당신이 원하는 대로 세상을 바꾸어 놓겠습니다. 어떠한 훌륭한 인격자도, 어떠한 큰 권능을 가진 자도 이 약속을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오직 그분들께서 우리에게 약속하는 것은, 보장해 줄 수 있는 것은, 일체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나에게 기도하는 동안, 나에게 의지하는 동안, 나에게 집중하는 동안 당신은 거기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로 돌아와 있게 되는 거죠. 당신이 여기 있는 동안 당신은 그 마음을 거기 그 문제, 그 갈등 속에 옮겨놓지 않습니다. 오직 당신의 가슴 안에서 나와 함께 집중해 있을 때, 나와 함께 접촉해 있을 때, 그때 용서가 일어나고 사랑이 만들어지고 감사가 완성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행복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모든 성인들이 우리에게 안내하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어려움을 이겨낼까요? 모든 사람들이 간절하게 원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동분서주하지요. 그러나 동분서주하는 그 분주함만으로 어려움을 이겨내지는 못합니다. 먼저 현명해져야만 그 동분서주가 효과를 발휘하게 되지, 혼비백산에서 아무리 동분서주해 본들 우린 더 많은 문제만 일으켜낼 뿐이죠. 혼비백산에서 정신이 산란한 다음에 아무리 동분서주한들 더 많은 문제들, 더 많은 갈등들, 더 많은 고통의 원인들을 생산해내겠죠. 우리는 어떤 고통의 문제가 생겼을 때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자신에게 집중한 다음 부처님과 접촉하고 그 접촉을 통해서 고요함을 이룬 다음 그 고요함 속에서 오는 평화, 그 평화가 우리를 지혜롭게 만들 것이고 그 지혜가 바로 내가 이루고 싶은 바램들, 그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힌트를 우리에게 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원하는 만큼 많은 도반들이 함께하고 있지는 못합니다. 지금 이 시간 동안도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환희의 시간마저도 사실은 마음 한구석에서는 조금 조심스럽기까지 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부처님을 만나고 있지만 우리를 바라보는 또 다른 눈들은 어쩌면 우리에게 아쉬움은, 아쉬움을 표현하고 있을지도 몰라. 어쩌면 우리에게 원망의 눈초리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을지 몰라. 라는 그런 염려가 들기도 합니다. 이런 모든 염려들, 모든 불안들을 잠재울 수 있는 정말 단 하나의 힌트를 우리에게 안내한다면 그것은 우리들의 마음 안으로 자신을 되돌리는 방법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잠시 우리, 우리의 마음을 자신 안으로 되돌릴까요? 숨을 한번 쉬면 됩니다. 그런 다음 미소를 자각하면 됩니다. 큰 소리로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고 땀 흘려서 부처님께 절하지 않아도 평안한 숨을 한번 쉰 다음 얼굴에 미소가 자각되어진다면 그때 우리는 부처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가슴 안에는 부처님이 모셔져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로부터 우리는 부처님께서 지니신 용서와 사랑과 감사의 힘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방법이기도 하고 우리가 해결해야 될 이 고통의 문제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혼비백산한 나머지 분주하게 이곳저곳을 돌아다닌다고 이것저것을 헤집고 다닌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먼저 고요하게 숨을 한번 쉰 다음 내 안에 모셔져 있는 그 부처님께 우리가 올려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공양, 미소를 공양 올려드릴 때 그때 가피가 만들어지게 되고 나는 부처님과 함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은 이 도량에서 매번 더 자주 더 많은 분들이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우리 어서 빨리 이 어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기를 원한다면 일상 속에서 아주 자주 숨쉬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주 자주 미소를 자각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요즘 들어서 어, 뉴스를 보거나 여러 곳에서 많은 사람들의 어, 마음씀을 바라보게 됩니다. 어려움이 더, 어려움의 시간이 더 길어질수록 사람들이 더 예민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예민해지다 보면 예전 같으면 웬만한 것들은 이겨내고 감당하고 용납할 수 있었을 것 같은 일들이 예민해지고 조금 더 힘듦이 지, 지속되다 보면 아주 작은 충격에도 짜증내게 되고 갈등하게 되고 분노하게 되고 누군가에게 상처를 입히는 일을 너무 쉽게 반복하기도 합니다. 자주 의심하고 자주 정제되지 않은 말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힘들게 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죠. 그럴 때일수록 우리 수행자들은, 그럴 때일수록 우리 미소도반들은 세상을 향해서 공헌을 한다라는 그런 책임을 가지시고 한 번쯤 미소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어디선가 누구를 원망하고 어디선가 누구를 못마땅하게 하는 그런 소리가 들릴 때 거기에 함께 더 덧붙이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그 순간 먼저 자기로 되돌아오는 숨을 쉰 다음 미소를 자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그를 나무라는 가장 훌륭한 방법이고 그가 저질러냈던 것을 치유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고 그가 만들어낸 잘못들이 나에게까지 전달하지 않게 하는 정말 효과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숨을 되돌린 다음 미소를 자각하겠습니다. 오늘 경자년 십이월 초하루 불공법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드립니다.